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별아 별아 별아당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찾아와 주셨네요.
네. 네, 그럼요. 찾아드려야죠. <laughs> 네, 바쁜 하루하루 속에서 아이들과 기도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서 대박 운기로 바뀌는 띠나이거든요.
대박 운기로.
네,
그러니까 뭐 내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내년에 2023년도 토끼해, 검은 토끼해라고 하죠. 대박, 띠, 나이. 제가 한 세 분을 조금 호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뱀띠, 또 소띠, 양띠 이렇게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좋으나 유독 빛을 볼 수 있는 띠. 근데 띠만 보면 안 돼, 사실.
네,
그냥 이건 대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검은 토끼해예요. 토끼처럼 움직임도 활발하고 빠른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자, 우리 정사생 뱀띠 분들 47살이죠.
네,
성주운까지 들어오면서 이동 변동이 크게 들어옵니다. 어떤 이동이라도 괜찮습니다.
음, 네, 음,
이사 괜찮고요. 취직 괜찮고요. 또 사업의 또 이동수라든지 이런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서 2023년도에는 금전운까지 좀 상승이 돼요. 뜻하지 않는 기쁜 소식을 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운기가 들어옵니다. 자, 두 번째 정축생입니다. 소띠 27살. 좀 몇 년 좀 힘드셨을 거예요. 좀 젊은 나이이기도 하고 또 왕성한 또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계속 끊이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여태까지.
음,
근데 2023년도에 토끼 해운년에는 취업, 또 학업, 시험 으로다가 좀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인간의 덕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귀인이 조금 들어올 수 있다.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내가 노력한 만큼 못 받았다라고 하면, 그만큼 공들였다라고 하면 그 공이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사실 20대다 보니까 이제 또 연애 이야기를 또 빼놓을 수는 없을 텐데, 네.
연애도 나쁘지는 않은데 연애운보다는 아무래도 취업이라든지 학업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연애는 알아서들 만나면 되지. 왜 헤어진 사람 자꾸 붙잡고 그래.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습니다. 27이면 한참이잖아.
음,
자, 그리고 세 번째 기미생입니다. 양띠 45살. 이분들 너무 좋아요. 우리 토끼 해운년에는 승승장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운기가 상승함에 따라서 아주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요. 또 직위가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서 직위가 올라가면 금전이 따라가겠지. 당연히 좋고 금전도. 그리고 또 모르겠어. 그냥 다 좋아.
음.
뭐 인간관계도 그렇고 여러모로 다 좋아. 그렇기 때문에 모든 변화가 생긴다고 하시면 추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기미생의 양띠 45살, 그리고 정축생의 소띠 27, 그리고 정사생의 뱀띠 47. 자, 이렇게 호명되시는 분들은 파이팅 하세요. 그리고 움직여주세요.
사실 네.
운기가 좋으면 가만히 있다고 운이 다 따라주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오고 또 뭔가 새롭게 도전하려고 한다고 하면 토끼 해운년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 딱 세 분 뽑아주셨잖아요.
네.
이분들 중에서 굳이 순위를 꼽자고 하면은 1위가 양띠인가요?
네. 양띠. 네. 순위를 매기자고 하면 양띠입니다. 45 양띠. 이분들은 아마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지금 이제 아직 안 갔잖아요. 근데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금전이 됐든 인간이 됐든 많이 내가 공등탑도 많이 무너졌을 해운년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미생 양띠 분들은 이제 좀 활발하게 내년에는 움직이셔도 괜찮다. 여러분, 이거는 뭐 단지 띠별이기 때문에 너무 이거에 지나치게 좀 이렇게 관심을 두셔서 아 이렇게 된다 해서 막 또 그렇게 너무 하시지 마시고 더 구체적으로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 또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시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요즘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남은 연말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